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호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오일 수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신고가 랠리를 펼친 코스피, 시, 코스피 지수입니다. 어, 이번 주 들어서 이제 월요일과 화요일 어제까지 낙폭을 좀 보였는데 어, 미증시 영향이죠. 미증시 영향이었는데 혼조세를 보인 미증시와 달리 우리 증시는 아주 초강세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낙폭 있었지만 만회하면서 어, 오늘 이제 코스피 지수 다시 신고가 행진 어, 성공을 했고요. 오전장에서 이제 로봇주가 강세를 이어가면서 주도했는데 장 막판까지 뭐 로봇주들의 강세가 어마어마했고요. 매일 그냥 지금 특징주로 로봇주 로봇주 얘기하는데 결국에 로봇주가 어, 굉장히 큰 상승을 이 올해 보였습니다. 보이고 있고요. 자, 오후장 들어서는 삼성전자가 강세 주도하면서 삼성전자 다시 구만 오천 원대 회복, 어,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도 일제히 급등하면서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자, 내일 연준 베이지북 공개, 경기 평가 보고서 공개가 되고요. 뉴욕주 제조업 지수, 대만 티에스엠씨 실적이 내일 이제 또 있는데, 어, 지금 반도체의 기세도 쉽게, 이 에이아이 산업의 기세를 쉽게, 어, 꺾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내일 또 요거 관심 있게 좀 봐야 되겠고요. 관심 섹터 변함이 없습니다. 그대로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뭐 이 두 섹터가 지금 뭐 다 주도를 하고 있고요. 그 틈에서 조선주가 야금야금 오르고 있는데, 어, 조선주 좀 더, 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 물론 반도체도 좋고 다 좋은데 이 조선주의 이 흐름, 이 힘을 우리가 어떤 측면에서 봐야 되냐면 부진했던 삼 분기를 이겨내는 이제 사 분기, 사 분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오른다, 이렇게 보면서 어, 솔직히 내년까지 준비한다라는 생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한라캐스트 우리 보유한 종목, 어, 계속 강조드렸죠. 한라캐스트. 어, 로봇주 중에서 실적이 나오는 몇 안 되는 기업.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장성만을 가지고 있는 로봇주의 틈에서 이 한라캐스트는 실적이 확고하다. 이 부분이 이제 중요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어, 상한가 기록을 했고요. 다른 종목들 지금 안 팔고 있어요. 그리고 안 팔고 있는 것도 안 팔고 있는 거지만 더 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 여기 매매한 종목들 다, 어, 남겨져 있는 종목들인데 오늘 다 추가 상승 나오잖아요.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자, 코스피 지수 신고가 랠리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아, 오전장에 상승 주도한 로봇주, 그리고 오후장에는 상승을 주도한 것이 이제 반도체. 어떻게 보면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어, 상승을 하고 있죠. 잠깐만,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공급계약 공시가 하나 나왔네요. <clears throat> 아, 정정이구나.
계약기간 종료일이 이제, 어, 변경된 건데, 음, 와우, 사우디아라비아 동부. 뭐 크게 영향을 줄 만한 내용은 아니, 야, 팔만 삼천 원을 돌파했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팔만 이천 원. 어, 이 자리가 고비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뚫었네. 자, 어쨌든 반도체주가 상승 주도하면서 신고가 흐름 이끌었는데 삼성전자의 어닝 서프라이즈 효과를 본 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두산테스나가 반도체 테스트 장비 구매 결정하면서 급등. 이게, 이게 수요 증가에 대응하는 모습이잖아요. 수요 증가에 대응한다라는 건 앞으로 더 많이, 어, 쓸 테니까, 더 많이 요구, 더 많이 필요할 테니까, 수요량이 있으니까, 어, 테스트 장비를 더 구매한다라는 것. 이것이 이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인 거죠. 이십 퍼센트대 상승 흐름까지 보여줬는데 오늘 반도체, 한미반도체도 대장주 역할이지만, 음, 무엇보다 야, 무엇보다 이 두산테스나의 상승률이 놀라웠다. 상승 속도도 굉장히 빨랐어요. 자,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이잖아요. 두산테스나. 음, 반도체주의 다른 종목들도 역시나 강세 흐름 보이고 있고, 어, <clears throat> 로봇주 특히, 어, 하이젠알앤엠과 케이엔알시스템이 동반 상한가, 뭐 하이젠알앤엠은 상한가는 아니지만 거의 언저리까지 갔고, 여기서 갑작스럽게 한미반, 어, 한라캐스트가 튀어나오면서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주 뭐 오늘 로봇주의 날이다. 특히 로봇과 반도체의 기술주들이 초강세를 보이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미증시에선 에이아이 거품론이 나왔었고, 그리고 미중 갈등이 기폭제가 되면서 이 기술주를 중심으로 하락세가 나왔어요, 사실상. 하지만 우리 시장에선 기술주가 여전히 강한 모습이죠. 미증시에서 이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된서리를 기술주가 맞았어요. 뭐 상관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니 기술주가 주도적으로 하락할 만한 그런 악재는 아니거든요. 어, 하지만 많이 올랐다라는 측면 때문에 내린 거고, 우리 시장에서 기술주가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 건 여러, 이 여러 번 설명을 드렸듯이 어, 많이 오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출발선상에 오른 거예요. 다들 신고가 흐름을 펼치고 있을 때 삼성전자 이제야, 어, 전 고점에 다다른 상태이니까. 그래서 어, 오늘 급등하고 있는 반도체 기술주지만, 어, 오늘 눌리는 자리, 오늘 이후에 눌리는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 가능하고, 오늘은 이제 너무 급등하니까 오늘 쫓아가기엔 좀 애매하지만 내일 이후부터는, 어, 또 매수 자리를 계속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장세는요, 진짜 차근차근 천천히 대응하면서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최적의 장세입니다. 오늘도 수익 확보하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멋지게 수익 한번 올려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종목들을 좀 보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어, 요 정정, 어, 소식이 나왔는데 요 소식에 의해서 이제 상승을 하는 걸까? 어, 굉장한 흐름입니다. 제가 사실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우진 그리고 우리 기술을 보셔라, 어, 얘기를 드렸는데 value chain으로 두 종목 모두 좋고, 산일전기 흐름 좋죠. 일진파워 역시 흐름 좋아요. 이런 종목들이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해서는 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거고요. 여기서 또 하나 오늘 나온 소식이 미군 기지에 에스엠알을 설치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 이십사 시간 전력 자립성. 그러니까 원, 이 에스엠알은 사실 크기가 작고 엔진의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이 핵추진 잠수함에 들어가는 이 동력원이었는데 이것을 이제 이 발전기로, 발전기의 형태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엠알을 다수 기지에 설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야, 그러면 용산기지에 에스엠알을 설치하면 핵이 있는 거잖아, 서울에. 어, 이거는, 어, 어, 자국 기지니까. <laughs> 자, 어쨌든 이 부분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얘기가 나오면 당연히 원전 관련주들이 뜰 수밖에 없죠. 자, 미국 에너지부가, 어, 오클로에 발주를 했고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전력을 커버하기 위해서 에스엠알을 만드는 건데, 근데 사실 에스엠알이 아무리 원전보다 단순화된 좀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이 원전이라고 하더라도 사실 배터리 하나 만드는 것보다는 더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수소, 고체 산화 연료전지 관련주들도 이제 이 데이터 센터용으로 만든다 이런 얘기들 나왔는데, 근데 어쨌든 근본적인 해결을 하려면 원전을 만들어야죠. 에스엠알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당연히 대장이죠. 어, 미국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가스터빈 계약 소식을 알려왔는데 앞으로 여덟 기 정도를 더 이제, 어, 계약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예, 주가에 고스란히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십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대단한 상승입니다. 제가 이거 이 구간에서 계속 얘기를 뭐라고 드렸냐면 언제 사도 되는 종목입니다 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결국에 이렇게 불을 뿜고 있고, 솔직히 지금 신고가 자리지만, 음, 여기서 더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려오면서 팔만 삼천 원에서 뭐 육만 원대로 내려오면 크게 떨어지는 거지만 추가 매수해주면 그만. 그러니까 비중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이제 그 얘기를 드리는 게, 제가 얘기를 드린 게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전 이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 바로 그, 어, 에이아이 기술 기업들, 반도체 기업들을 보면 두산테스나가 엄청났습니다. 상승 속도가 여기 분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뉴스 공시 하나 나오면서 빵빵빵 터뜨렸는데, 어, 공시 내용이 뭐 크게 뭐 별다른 내용은 아니고 <clears throat> 요 얘기입니다. 천칠백억 원 규모의 이제 반도체 테스트 장비를 구매했다. 이걸 구매한 이유가 뭐냐면, 어, 앞으로 더, 더 증가할 반도체 수요량에 발맞추기 위해서요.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순차적으로 장비 도입, 반도체 테스트 인프라 확대. 자, 지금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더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주가가 어떻게 될까, 상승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을 때 성장에 대한 이 해답을 제시하면 당연히 주가가 이렇게 반응, 반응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산테스나도 급등을 했는데 사실 두산테스나뿐만 아니라 한미반도체의 상승도 무시무시했어요. 대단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월 일일 특강 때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어, 반도체의 이 훈풍, 소부장주들이 오늘, 제가 오늘 관심주가 제이엔티씨였는데 제이엔티씨가 지금 급등하면서 상한가 언저리까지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했죠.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하반기 주목할 업종으로 반도체 소부장을 봐야 된다. 이건 제가 여러 번 얘기해 드렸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이 관련주들의 움직임 보면 하나마이크론, 이게 이제 우리가 주력으로 매매했던 종목이고요. 지금도 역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저는 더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도 좋고 하나마이크론, 어, 오늘도 상승 흐름이 이제 좀 잡혔는데 어제 음봉을 장악하면서 내일, 어, 상승 흐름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시월 십삼일 날 월요일 날 만들었던 요 고점자리, 요 봉을, 어, 차지할 수 있는, 그렇게 되면 굉장히 큰 급등이 나오는 그런 구조가, 어, 될 겁니다. 자, 반도체 관련주들 잘 보시기 바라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오늘의 대장은, 오늘의 주인공은 로봇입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상한가니까. 한라캐스트의 우리의 매매 이 흐름인데 정말 대단한 이 구월 오일 오천사백 원대부터 매매했으니까 이제 드디어 따블 갔고요. 어, 중간에 계속 반복 매매하는 거예요. 수익 실현하고 재매수, 수익 실현하고 재매수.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월요일날 재매수하면서, 어, 수익을 확보했고 오늘 이제 추가 상승이 나왔는데 사실 좀 밀린다면은 한 번쯤 더 매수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였어요. 그래서, 어, 매수 자리를 다 안 주네 하고 갑니다. 빠르게 상승했죠. 자, 중장기 성장 동력 확보의 급등이다. 자, 휴머노이드 핵심, 어, 고객사 확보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사실 한라캐스트는 자동차 부품주예요. 자동차 부품 경량화 관련주인데, 그 자동차 부품과 관련해서 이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자동차를 만드는 글로벌 자동차 기업이 로봇 산업에 진출하는데, 어, 그 로봇 사업을 진행하는데 한라캐스트가 파트너다. 이 뉴스가 일전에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한라캐스트는 이쪽에 전부, 어, 자동차 부품이 아니라 이제는 완벽한 로봇으로, 어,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매출 천육백오십억 원에 영업이익, 어, 백사십일억, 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마진율이지만 제조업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실적을 갖추고 있는 로봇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상한가 진입했고요. 어, 추가적인 상승 흐름 당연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공모가가 오천팔백 원이었는데, 어, 지금 두 배 정도 상승한 위치이긴 하지만 충분히 요즘 이 신규주들의 트렌드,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성, 실적을 기반으로 한, 그리고 overhang 이슈가 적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어, 체크해 본다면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케이엔알 시스템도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케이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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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이 가장 대장이었죠. 아, 이것도 며칠 전부터 계속 관심만 가지고 있어. 옛날에 삼영엠텍 처음에 놓쳤, 놓쳤을 때랑 좀 비슷한 패턴인데 굉장히 빠르게 오릅니다. 물론 이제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니까, 어, 괜찮지만 좀 아쉽잖아요. 음, 그 아쉬움이 좀 남네요. 더 살 수 있었는데. 자, 로봇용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 라인업 완성했다. 해외 제품과는 차별화된 in and line 구조, 휴머노이드 등의 적용이 용이해졌다. 액추에이터가 로봇의 칠십 퍼센트의 이 가격을 차지해요. 굉장히 큰 비중으로 이 로봇 안에, 어, 들어가는 부품들 중에서 액추에이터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라고. 그러니까 전체 가격, 로봇이 한 대 일억이면 액추에이터가, 어, 칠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추에이터 만드는 기업들은 수익성, 사업성이, 어, 나오는 거고요. 그 중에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 정밀 기계를 만드는 그 기업들이 대부분인데, 정밀기계 제조업체들이 이런 정밀한 이런 액추에이터나 뭐 구동 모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만들면서 기술력을 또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정말, 어, 다양해요. 하이브리드 리니어 액추에이터. 자, 케이엔알 시스템은 앞으로도 더더욱 봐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하이젠알앤엠입니다. 역시 급등하면서, 어, 오늘 상당히 좋은 뭐 흐름을 보였죠. 키움은 왜 이런 차트 이게 정리 안 하나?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건데, 아, 너무 빨리 팔았어요. 하이젠알앤엠도.
팔고 나서 더 올라가고 있는데, 하여튼 지금 로봇주가 대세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습니다. 자, 지금 로봇주가 불이 붙은 이유는 글로벌 기업들이 로봇 투자에 진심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이버와 제이피모건, 소프트뱅크 그룹, 글로벌 기업들이 로봇 분야에 투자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러한 로봇주들, 음, 우리가 봐야 될 로봇주가 뭐냐면, 하나는 하드웨어적인 부분, 하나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에요. 지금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얘기해드린 액추에이터라든지 이런 어떠한 <clears throat> 로봇 액추에이터가 이제 관절인데, 관절을 만들었을 때 이 팔 대도 있어야 되잖아요. 이 팔. 어. 이런 모든 하드웨어적인 요소들을 만드는 정밀 기계업체들, 또 로봇 그렇게 하드웨어를 만들어 놨는데 움직이지 않으면 로봇이 아니잖아요. 이건 그냥 구조물일 뿐이지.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명령을 체계, 명령 체계를 내려줄 수 있는 에이아이, 그리고 그 에이아이가 명령을 내렸을 때 그것을, 어, 전기 신호화해서, 어, 각 부위에 전달할 수 있는, 어, 엔피유, 지능형 반도체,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융합이 돼야 되는 게 휴머노이드 로봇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인류 하이테크놀로지의 끝이다, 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로봇 솔루션을 만드는 제, 그 제작하는 소프트웨어 기업들, 클로봇 같은 기업들도 우리가 잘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로봇 분야는 워낙에 방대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이처럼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를 우리가 뭘로 간다? 수익으로 연결한다. 그래서 수익으로 연결하면서 우리가 지금 장세를 활발하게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런 결과로 오늘 멋지게 수익이 났고요. 어, 이 수익을 토대로 또 내일도 또 이어서 꾸준히, 어, 우리 일관된 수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 종목들을 섭렵하시면서 멋지게 수익 올려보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음, 편안한 오후 되시고 내일장, 내일장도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